주차 공간이 여섯 대 정도 있네요. 여섯 대. 아, 안쪽에도 있군요. 여덟 대 정도. 자, 일반 통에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죠, 상당히. 네, 이렇게 측면 모습 되겠습니다. 자, 세 개 호실. 자, 삼 층도 세 개 호실. 깨끗하네요. 또. 자, 사 층은 문이 열려있네요. 두 개 호실. 보라고 이렇게 열어놓은 것 같습니다. 깨끗하네요, 내부. 오 층에 한 개 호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능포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앞서 보신 이 다가구입니다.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린 이유는 최근에 다가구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조선소 근방에는 예전에 텅텅 비어있던 이 원룸들이 점점 뭐 거의 차가고 있거든요. 실제 일부는 자리가 없기도 하고요. 또 예전처럼 백만 원에 뭐 십오, 이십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은 최소 보증금이 이삼백, 그리고 원룸은 삼십, 미투는 그 이상, 요렇게 지금 가격이 원위치로 좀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임차인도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외국인 위주로 좀 많이 이제 차고 있는데 내국인도 꾸준히 이제 조금씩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불경기와 고금리 탓에 다가구의 낙찰가가 낮아지고 있고, 반면에 인구는 유입되면서 임차 수요가 점차 늘어날 수 있는 현재 시점이 다가구의 적절한 매입 시점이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물론 모든 다가구가 다 좋다는 건 아니고 선별을 하셔야 됩니다. 조선소 근방에 있거나 뭐 시청 인근에 있거나 몇몇 군데 좀 봐두셔야 될 곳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다가구의 현황, 상태 이런 것까지 조합을 해서 괜찮은 물건들은 좀 취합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저희가 낙찰을 받아주신 분들이 임차인들이 꾸준히 이제 섭외가 되고 유치가 되고 수익률을 좀 가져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지금 괜찮은 다가구는 매입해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요즘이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 저희 이제 멤버십 회원분이 이 물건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좀 한번 살펴봐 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현장을 좀 다녀왔습니다. 자, 감정가 팔억 팔천, 팔억 구천이고요. 현재 사억 오천오백 반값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물건의 위치입니다. 여기가 한화오션이고요. 여기가 아주동, 옥포동, 여기가 능포하고 장승포 쪽이거든요. 오늘 매각 물건은 요 오른쪽에 능포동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매각 물건 보이시죠? 여기 있는데 이 물건의 장점이라면 고개를 바로 넘으면 이 동쪽에 동쪽에 한화오션 출입구, 출입문하고 좀 가깝습니다. 이 고개를 바로 넘으면 해당 매각 물건지로 이를 수 있는 그런 위치라서 위치적으로는 조선소하고 가까워서 임차인 유치에 좀 유리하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주변에는 다 다가구 주택, 근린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매각 물건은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요. 자, road view를 보시게 되면요. 자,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 총 사 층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요 올라가는 길, 여기 지금 약간 오르막이거든요. 요 고개를 넘어가면 한화오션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내려가면 이제 능포동, 장승포 쪽, 요쪽으로 이르는 길입니다. 자, 이 물건이 나와 있어요. 앞쪽 폭은 좀 좁은데 보시면은 뒤쪽으로 이렇게 길게 생겼고요. 차량은 요쪽으로 진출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 층이 한 개 호실, 이 층이 세 개 호실, 삼 층 세 개 호실, 사 층에 두 개 호실, 그리고 다락방 하나에서 총 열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의 연면적 대비 호실이 조금 작은 게 살짝 아쉽기는 해요. 아유, 잘못 적었네요. 위에 두 개 호실입니다. 사 층에는 주인 세대하고.
자, 요렇게 열 개 호실인데 보통은 삼 층이 네 개 호실, 사 층 네 개 호실 요렇게 하면 방개수가 더 많잖아요. 그렇게 해서 열두 개 이상으로 맞추면 좋은데 해당 다가구는 열 개 호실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십일 년 이월에 로드뷰인데요. 여기 임대 보면 넓고 깨끗하게 올수리했다라는 임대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매각 물건은 수리를 좀 한 거예요. 아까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사 층 주인 세대하고 일부 문을 양쪽을 열어놨더라고요. 아마 임장 오시는 분들 보라고 현 채권자분이 열어놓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안이 깨끗합니다. 상당히 깔끔해요. 그래서 들어가시는 분이 손댐 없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소하고 가까운 점, 그리고 시설이 깨끗한 그런 부분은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다가구의 분위기 좀 말씀을 드리면 조선소 근처에는 공실이 빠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백에 뭐 이십, 십오, 뭐 이십일, 이만 원 이런 것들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증금 백만 원조차도 거의 드물어요. 기본적으로 이삼백에 원룸 기준 삼십 요 정도 합니다. 그리고 미투 같은 경우는 삼십이, 삼만 원 이 정도 하고 투룸 같은 경우는 사십이 넘어가요. 어, 능포동도 뭐 저희가 조사는 하지 않았지만 장평동하고 대동소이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계산을 해보게 되면 일 층이 이제 원룸으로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삼십, 이 층이 세 개 호실, 이게 미투 내지는 투룸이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의 세 개면 엘베 없고, 자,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사십에서 사십이만 원 정도 계산해 볼게요. 평균 사십이만 원이라고 볼게요. 자, 사십이만 원 여섯 개 호실하면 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삼 층도 투룸 정도 될 것이라고 보고요. 투룸이 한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인데 사십오만 원 계산해 볼게요. 그리고 주인 세대는 쓰리룸일 텐데요. 쓰리룸은 천에 뭐 오십, 오십오 이렇게 하긴 하는데 쓰리룸은 좀 잘 안 나가요. 이렇게 엘베 없는 주인 세대는. 왜냐하면 주변에 삼십사 평형 아파트들이 천에 오십씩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다가구 같은 경우는 실제 이주를 해서 주인 세대에 주거를 하시면서 남은 호실들을 임차인을 넣어서 수익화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보실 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주인 세대는 월세 세팅을 하지 않는 걸로 하고요. 옥탑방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오 층이잖아요. 옥탑방은 엘베 없는 곳은 또 잘 안 들어가긴 해요. 뭐 들어가면 좋지만 요것도 일단은 제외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층에 세팅이 될 수 있는 공간만 감안을 하면 삼십, 이백오십이만 원, 사십오만 원 요렇게 전체 차 타고 계산했을 때 월 차임을 한번 계산해 보면 자, 합산 금액이 삼백이십칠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한 삼, 사천 정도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삼백이십칠만 원에 현재 사억 오천오백 정도가 이제 최저가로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이억 조금 넘게 대출을 받는다 치면 이자가 백만 원 조금 넘게 나오면 월 이백 정도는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세팅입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거의 들어왔을 때 얘기거든요. 지금은 뭐 들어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니까 수익률은 그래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조선소 근처나 시내 근처 뭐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더 좋고요. 없더라도 시설 상태가 양호한 이런 다가구, 그 중에서 조선소 근처에 있는 방개수가 많은 다가구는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고금리다 경기 침체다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입찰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소극적이거든요.
반면에 거제를 포함한 울산도 마찬가지예요. 조선소 근처의 다가구들이 임차 수요가 빠르게 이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제 같은 경우는 외국인 위주로 먼저 차고 있긴 합니다만 내국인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즘같이 입차를 들어오려고 좀 꺼리는 이런 분위기에서 저렴하게 방개수 많고 시설 양호하고 조선소 근처 이런 다가구를 매입하면 저렴한 가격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실제 낙찰 받으신 분들 임차인들이 잘 이렇게 유치가 되고 있더라고요. 괜찮은 가격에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가격대가 좋아졌죠. 그래서 앞으로를 좀 더 기대해 보면서 좋은 다가구, 모든 다가구가 아니에요. 위치적으로 입지적으로 괜찮은 다가구 이런 것들을 좀 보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천백구십구 번이고요. 거제시 능포동 육삼삼 다시 팔십칠 외에 일 필지 총 두 필지에서 땅이 이제 팔십이 평 정도 됩니다. 물건 종별 다가구고요. 건물이 백사십이 평 정도 됩니다. 감정가가 팔억 구천, 뭐 거의 구억이고요. 현 최저가가 오십일 퍼센트에서 사억 오천오백입니다. 일월 십오일 날에 기일이 잡혀 있고요. 내려보시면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십사 년 시월에 준공이 됐는데 중간에 한 번 더, 어, 리모델링 수리가 좀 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앞서 영상 보셨죠, 그죠? 자, 그 외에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임차인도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등기부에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오는데, 특이한 점은 현 소유주 채무자분이 이전 소유자분, 그러니까 이전 주인이죠. 이전 주인한테 근저당을 안고 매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하고 그 권리까지 안고 현 주인이 샀다는 얘기가 되고요. 매매 가액은 사억 오천오백입니다. 실거래로 찍혀 있습니다. 근데 이전 주인의 이제 현역을 보니까 이전 주인도 경매로 낙찰을 받으셨더라고요. 얼마에 낙찰 받았는지를 보니까, 자, 이전 이스토를 보니까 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날에 해당 매각 물건을 사억 오천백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현 소유주분한테 사억 오천오백에 판 거예요. 근저당을 포함해서 그렇게 판 겁니다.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최저가는 사억 오천오백이니까 이전 소유주가 매입한 가격하고 뭐 거의 대동소이하죠, 그죠? 그래서 욕심 같아서는 한 번 더 떨어지고 한 번 더 떨어지면 삼억 육천사백 정도 되는데요. 한 번 더 떨어지고 사억이나 사억 왔다 갔다 언저리에 낙찰되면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현재 시점으로 조선소의 인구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가격도 회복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 최저가 또는 이보다 좀 낮은 금액으로 가져오시면 나쁘지 않다. 현재 물건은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시설 상태, 물건의 입지, 조선소 근접하고 방개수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해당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현장 탐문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입구에 경매 관련 답변을 해주겠다 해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이 채권자분, 어, 경매 신청 채권자분인 듯한데요. 어, 그렇게 문의하셔서 도움을 받으셔도 조언을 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매 신청 채권자분이 후손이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낙찰이 되기를 원하실 테니까요. 어, 그렇게 조언을 구해서 혹시 방을 볼 수 있다면 다른 방까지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 임장해 보시고 입찰의 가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대리입찰 및 낙찰 후의 명도 과정 저희가 도움드립니다. 이 물건도 임차인이 많지는 않지만 어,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명도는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 도움 필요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물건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